동명대학교 응급구조학과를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의 1급 응급구조사가 되기 위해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. 우리는 앞으로 현장에서 크고 작은 상처를 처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우리는 앞으로 심폐소생술 시행에서 머물지 않고 심폐소생술을 교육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병원 시스템과 진료 과정을 알고 좋은 정보를 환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응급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끌 수 있어야 하며 환자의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하고 빠른 움직임으로 환자를 치료해줄 응급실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러한 정보들은 책 속에 있고 인터넷상에 무한하게 저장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대학에 모여 무엇을 해야 하나요? 도전과 변화는 확실히 우리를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하지만 분명한 것은 스스로가 성장에 필요한 것들을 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동명대학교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도전할 수 있도록, 변화할 수 있도록, 마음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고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